안녕하세요. 미분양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 요즘 내 집 마련 참 어렵죠? 매매는 부담되고 전세도 안전하지 않다 보니 일단 좀 지켜보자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런데 지금처럼 공급이 확 줄어든 시기, 오히려 이런 때가 제대로 된 입지에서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특히나 서울과 맞닿아 있고 미래 가치가 확실한 핵심 지역의 이 조건이면 하며 눈이 번쩍 뜨이는 곳이 하나 있습니다. 아직 확실한 입지는 못 잡았지만 서울까지 연결된 교통망, 초고층 오션뷰, 스타필드, 7억대 시작, 요 딱 네 가지만 들으셔도 벌써 감이 오실 겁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 함께 보시죠. 이 단지는 인천 서구 청라동 국제 업무단지 핵심 부지에 들어서는 주거복합단지입니다. 총 4개 동, 최고 49층, 전용 84와 119 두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무려 1056호실 초대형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교통 인프라입니다. 지하철 7호선 연장선 국제업무단지역 도보 5분, 제3연륙교 2025년 완공 예정, 인천공항까지 차량 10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공항철도 9호선 직결, BRT, 경인고속도로 지하화까지 서울 도심은 물론 공항과의 연결성까지 확보되면서 청라가 서울권 프리미엄 생활권으로 도약할 기반이 완성되고 있는 거죠. 이제 이 현장의 이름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입니다. 이 단지는 청라 국제 업무단지 내 첫 번째 주거복합단지로 실거주를 위한 거주형 설계가 적용된 프리미엄 단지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넓은 발코니 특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84 타입에는 약 6평의 발코니가 더해져서 실사용 면적이 무려 31평에서 32평까지 확장이 되는 겁니다. 홈카페, 홈짐, 반려동물 공간, 취미방 등 실제 생활에서 유용하게 활용 가능한 공간이 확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고 49층 초고층 구조 덕분에 서해 오션뷰, 시티뷰를 동시에 감상할 수 있는 세대들도 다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에서 차량 10분 거리에 스타필드 청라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7분 거리에는 서울 아산병원 청라 캠퍼스까지 들어옵니다. 이미 코스트코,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대형 상업시설도 입지해 있고요. 청라 호수공원, 문학공원, 노을공원 등 자연환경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이런 자연환경을 단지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는 건 큰 프리미엄 요소입니다. 교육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단지 도보권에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예정이 되어 있어서 향후 자녀 교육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는 달튼 외국인 학교와 인천체육고 같은 명문 교육기관이 자리해 있어서 다양한 교육 선택지가 기대가 되는 곳인데요. 가격은 어떨까요? 전용 84 타입은 7억 원대부터, 119 타입은 11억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실사용 면적 기준으로 보면 평당가는 약 2,500에서 2,700만 원 선, 이 가격은 인근 아파트와 비슷한 수준이지만 청라 최고의 초고층 주거복합단지, 발코니 확장 설계, 오션뷰 조망권, 미래 프리미엄 가치까지 이런 요소까지 감안하면 상당히 합리적인 분양가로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는 향후 스타필드, 아산병원, 국제 업무단지가 모두 들어오는 청라 핵심 입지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청라국제도시 자체가 지금은 진행형 도시지만 수년 내 완성이 된다면 지금의 가격은 결코 다시 올 수 없는 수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거주와 투자자 모두가 관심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청라 피크원 푸르지오의 입지, 상품성, 가격, 미래 가치까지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살펴봐 드렸습니다. 이 단지는 실거주를 위한 고급형 주거 공간을 찾으셨던 분들 또는 투자 가치가 높은 입지에서 조망권까지 챙기고 싶으셨던 분들께 정말 흔치 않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서울권과 바로 연결되는 초역세권 입지에 초고층에서 누리는 서해 오션뷰와 탁 트인 시티뷰, 거기에 실사용 면적을 대폭 넓힌 혁신적 발코니 설계까지 이 모든 걸 합리적인 분양가에 만나볼 수 있는 곳 바로 여기입니다. 삶의 질, 미래가치, 가격 경쟁력, 입지 호재를 모두 만족하는 진짜 희소한 주거 상품이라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좋은 층과 좋은 호실은 빠르게 선점이 되는 만큼 궁금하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010-8913-6965번 지금 전화 주시면 평형별 분양가부터 계약 조건, 투자 전략까지 전문적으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